<laughs> 이거는 그 친구랑 같이 교환한 포카? 포카하고 막 먹을거리 뭐 잡것들 <laughs> 잡것들을 넣은 <laughs> 한번 오늘 이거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얘가 위버스 박스에 꼭 주겠다고 난리를 쳐가지고 정말 들고 오는데 자랑스러웠네요. <laughs> 이게 뭐냐고 이게 이거 <laughs> 여기 색칠도 해놨고 이거 <laughs> 이거 뭔가 버리면 안 될 것 같잖아. 이렇게 여기 또 <laughs> 너무 귀엽죠? 네, 귀여워요. 그리고 이건 포카. 일단 이거는 포카는 마지막에 뜯어볼게요. 얘는 아 얘는 그 에어팟 케이스하고 이상한 게 <laughs> 좀 많은 것 같긴 한데 일단 이거 일단 이렇게 넣어준 거부터 한번 챙겨볼게요. 일단 이거는 자기 먹기 싫어서 넣어준 웨하스, 웨하스? 웨하스라 해야 되나? 아무튼 그런 과자고요. 제가 넣어주지 말라고 난리를 그렇게 쳤는데 넣어주고 말았네요. <laughs> 이건 또 어디서 나왔는지 모르는 그런 과자. 이거 그 부셔먹는 거 중에 되게 맛있는 과자 있, 있는 거기 같은데. 아무튼 이거는 좀 맛있을 것 같고요. 아니, 나 젤리 싫어하는데 젤리 못 먹는 저한테 이 하리보 젤리 콜라맛? 아무튼 이 맛에 이거를 줬고, 나 다시 보내줄게 이거는. <laughs> 이거 뭐야 이게? 정체를 모르는 웨하스 닮은 그 초콜릿빵? 그런 거에 넣어줬고, 근데 별로 그리 맛있어 보이진 않는데 이거 두 개 넣어줬어요 친구가. <laughs> 일단 고, 고, 고마워. 잘, 잘 먹을게. <laughs> 일단 이거는 포카인데 뭐부터 열어볼까? 일단 제가 좀 기대되는 이 꿀떡이 에어팟 케이스. 이거를 포장을 너무 귀엽게 해줬는데 이거는 그냥 제가 갖고 있던 도장인데 제가 귀여워서 달라고 했는데 이거 뭐야, 어떻게 쓰는 거야? 이 귀여운 친구하고 이거는 꿀떡이 이거 그 엄지 생일 굿즈 꿀떡이 케이스고요. 에어팟 케이스. 이거는 좀 잘 쓸 것 같아. 응. 그리고 이거는 엄지 마그넷인데 <laughs> 꼭 굳이 이렇게 넣어주겠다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넣어줬고, 이거 마그넷, 근데 마그넷은 진짜 이뻐요. 자, 첫 번째 이렇게 이게 그 마구 무슨 버전이었더라? 기억이 안 나고 이름, 이름이 다 기억이 안 나네. 아, 이게 마이룸, 이게 비즈니스였나? 아무튼 이쁘네요. 이게 마구 굿즈. 자, 이제 <laughs> 본격적으로 포카를 한번 뜯어볼 건데요. 자, 다음 포카. 포카를 뜯어볼게요.
일단 오피피인데 얘가 이거 꼭 쓰라고 하면서 두 장 넣어준 것 같고요. 이렇게 뭐야? 어, 새로운 이렇게 좀 어 이거 어, 생각보다 많이 단단한 그런 재질인데? 다음 이거 <laughs> 포카인데 이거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줘가지고, 아니 근데 <laughs> 이거를 얘가 테이프를 갖고 오기 귀찮다고 이게 아쿠아밴드를 붙여놓은 거. 자, 여기 위에 오! 이렇게 일단 증사. 오, 우와, 이쁘다. 증사 두 장 줬고요. 그리고 이거 엄지 생일 포카 이쁘죠? 그리고 이거는 지네 오빠들 뭐 영업한다고 이렇게 이렇게 줬고요. 이것까지 너무 귀엽게 잘 교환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 증사랑 포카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고요. 그럼 일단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